최근 미스터트롯 투가 생사의 대결 데스매치를 마치고 본선 진출자 이십오 명을 확정지은 가운데 열기를 더해가고 있습니다. 두 달 동안 백일 명의 참가자가 경연을 펼쳤는데 온라인상에서도 뜨겁게 조회수 경쟁을 펼치고 있는데요. 이번 방송에서는 핫한 유튜브에서 높은 조회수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참가자를 살펴보고 인기도를 가늠해 보고자 합니다. 과연 유튜브 인기 순위 탑 세븐은 누구이며 무슨 노래일까요? 또 인기 유지 이유는 무엇인지도 함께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유튜브 조회수 인기 순위 탑 세븐 중 칠 위는 조회수 구십사만의 김용필의 낭만에 대하여입니다. 예선 첫 곡으로 크게 관심을 받은 곡인데요. 낭만 가객이라는 별명을 얻은 노래이고 사십 대 중후반 목소리로 감동을 안겨 김용필이라는 이름을 세상에 알린 노래입니다. 육 위는 조회수 구십칠만의 송민준의 고향으로 가는 배입니다. 송민준 특유의 잔잔한 목소리로 한 폭의 수묵화 같은 무대를 펼쳤다고 칭송을 받은 노래입니다. 이 기세로 데스매치 탑 파이브로 선정되는 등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. 오 위는 조회수 구십팔만의 최수호의 갈무리입니다. 데스매치에서 월화가약이란 난이도 높은 노래를 구음을 섞어 완전 무결하게 가창하여 데스매치 진으로 선정되었고 예선곡 갈무리도 시청자들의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사 위는 조회수 백이십구만의 박성온의 어매입니다. 박성온은 이미 히든싱어에서 송가인을 이긴 자로 명성을 떨쳐 인기가 대단한데요. 데스매치에서 아깝게 패했지만 추가 합격자로 본선 이십오 명에 진출하여 상위권 입상을 기대하고 있습니다. 삼 위는 조회수 백육십육만의 박지현의 못난 놈입니다. 이 노래로 예선 진으로 선정되어 날개를 달기 시작했고 데스매치에서 진대진 대결, 진욱과의 승리로 승승장구하고 있는데요. 폭발적인 성량과 높은 인기로 탑 세븐은 무난하리라고 예상됩니다.
이 위는 이백삼만의 박서진의 붉은 입술입니다. 안성훈과의 데스매치에서 패하며 막을 내렸지만 응원투표 및 조회수에서 상위권을 달리고 있어 안타까움을 더해주고 있는데요. 데스매치곡 떠나는 님아도 사랑을 꾸준히 받고 있습니다. 대망의 일 위 곡은 무엇일까요? 무척 궁금해지는데요. 힌트를 준다면 삼 학년 이 반 열 살의 당찬 아이. 조회수 삼백오십이만으로 압도적인 황민호의 님이여입니다. 예선곡으로 이것이 정녕 열 살의 감성이란 말입니까란 평가로 시청자들을 놀라게 큰 감동을 안겨준 곡으로 황민호에게 날개를 달아준 곡인데요. 데스매치에서도 천년바위 노래로 십오 대 영으로 완승하여 우승권에 가까워졌음을 알렸습니다. 참고로 팔 위는 황민호의 영일만 친구, 구 위는 진해성의 비나리였습니다. 이렇게 유튜브에서 인기가 유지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첫째는 시청자들에게 가창력으로 큰 감동을 안겨줬기 때문입니다. 시청자들은 들을 만한 가치가 있어야 관심을 갖는다는 면에서 인정을 받았다고 생각하면 될 것입니다. 둘째는 인기도가 높아 주목도가 올라갔기 때문입니다. 유튜브 탑 세븐을 살펴보면 모두 실력자로 인기가 입증되고 결승전 우승권 탑 세븐에도 근접한 참가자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미스터트롯 원에서도 임영웅의 바램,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가 높은 조회수를 유지하여 나중에 천만 뷰를 달성하였고요. 영탁의 막걸리 한 잔, 이찬원의 진또배기, 김호중의 고맙소 등 대표곡은 높은 조회수로 인기도를 증명해 주었습니다. 연예계의 한 뉴스를 심층 분석하는 연예포커스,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관심입니다. 감사합니다.